지금으로부터 꼭 백 년 전 영해초등학교는 영덕 최초의 교육기관인 사립협창학교로 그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. 그동안 배출한 졸업생 수만 무려 만 오천여 명. 한국원 전 국회의원을 비롯해 삼보컴퓨터 이용태 전 회장, 권재술 한국교원대학교 총장, 김재열 경기도 박물관장까지 명실상부한 지역 최고의 명문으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.
민족의 혼이 깃든 우리 고장을 지켜온 영해초등학교가 백 주년을 맞았습니다. 민족의 자존심을 지켜온 영해초등학교는 대한민국의 의리 깃들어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저는 개교 백 주년을 맞아 감회가 새롭습니다. 지나온 백 년이 옛 이야기가 아닌 우리들의 이야기라서 더 기쁩니다.
백 년의 세월만큼이나 추억도 이야기거리도 켜켜이 쌓여가는 영해초등학교. 백 년의 세월을 거치면서 영해초등학교는 성장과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. 이천일 년 독서우수학교에 이어 영덕군 교육활동 최우수학교 영해까지 지덕체를 모두 겸비한 인재양성소 영해초등학교는 이제 또 희망의 내일을 준비합니다.
영해초등학교 사랑해요.
네, 어,